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번 영상은 후쿠오카 자유여행 두 번째, 이틀째 날이거든요. 이틀째 날 영상입니다. 지금은 첫째 날에 그 료칸에서 나와서 일단 후쿠오카 시내 쪽으로 가는 일정입니다. 총 4일 동안 첫째 날은 영상 보신 대로 좀 변두리 료칸으로 갔고 숙박비를 아끼기 위해서, 둘째 날, 셋째 날은 후쿠오카 중심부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둘째 날부터는 월요일이었기 때문에 숙박비는 15만원, 16만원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넷째 날은 그래도 온천을 가야 되지 않나 싶어서 뭐 유후인 많이 가시는데 우리는 히타 쪽으로 갔습니다. 유후인 가는 길에 있는 온천인데 정말 그쪽도 나중에 영상 올리겠지만 아무것도 없는 동네긴 해요. 그래서 굳이 관광지를 피해 댕기나 이 양반들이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굳이 관광지를 찾아댕길 필요는 없지 않은가 하는 게 우리 이 같이 간 사람들의 생각이었어요. 그리고 제 생각이기도 하고, 우리가 이게 뭐 첫 번째 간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관광지를 굳이 찾아다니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그저 좀 쉬면서 먹고, 일본 여행을 가면서 싼 맛에 맛있는 거 먹고 뭐 즐긴다 그런 멘트를 쓰는 것도 참 격세지감이에요. 예전에는 물가 환율 때문에 뭐든 좀 비싸게 느껴져서 뭐 자판기 음료수 하나 먹는 것도 좀 움찔움찔 했는데, 요즘은 이걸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지만 한국이 물가가 그동안 많이 올랐는가. 그렇다고 우리가 일본 여행 간 지가 진짜 십수년 전 옛날 까마득한 얘기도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뭐 조금 사실 진짜 저렴해서 <laughs> 돈 없어서 외국 간다는 말이 좀 맞는 것 같아요. 가면서 지금 료칸이 워낙 시골 쪽에 있었기 때문에 시골이라는 표현이 맞나 싶지만, 하여간 지금 보시는 풍경들이 전형적인 옛날 시골집 스타일이죠. 뭐 잠깐 얘기를 드리면 여기는 집들이 정말 간단하게 지은 거는 북해도 쪽도 그랬어요. 집 두께가 얇아요. 이런저런 뭐 건축공학적으로 말씀을 굳이 안 드려도 그냥 집이 얇다는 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뭐 지진 때문인지 뭐 처음 제가 인트로 장면에 첫 화 인트로 장면에도 항공 view를 보시면 그러니까 주거용 아파트, 높은 아파트들은 잘 없습니다. 상업용은 많아도. 일본은 아직까지 단독주택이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이거는 내려가다가 슈퍼가 하나 있길래 잠깐 들렸습니다. 이게 근데 문을 아직 안 열었더라고요. 문 열기 전에 이렇게 보시면 사람들이 오픈 전에 무슨 오픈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줄을 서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근데 막상 들어가 보면 굳이 이걸 기다려 갖고 막 들어가서 살만한 물건은 딱히 없었습니다. 물가를 좀 볼 수 있어서 겸사겸사 한번 지나가 봤는데, 가지가 그러니까 이것 가격이 지금 우리나라 환율로 생각하면 농수산물이나 과일 가격은 안 쌌어요. 안 쌌는데 뭐 야채 가격도 고만고만한 편이고 가지는 좀 싸지 않나. 그리고 토마토가 비싸요. 178원에 그러니까 1,800원 정도죠. 두 알. 그리고 무가 하나 1,000원이고 108원 정도면 1,000원 그 정도 잡으면 되겠죠. 그래서 저희도 좀 기다렸습니다. 한 5분 정도 시간이라서 그냥 기다리고 들어왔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형태죠. 그러니까 쇼핑몰이나 그런 쪽에 가서 그런 물건들을 보는 것들은 사실 관광객을 위한 물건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재미가 없다고 해야 되나? 뭐 솔직히 저는 재미가 없어요. 뭐 유튜브 쇼츠든 뭐 그런 쪽에서 뭐 어디 가서 뭘 꼭 사야 된다는 것들이 대부분 보면 실제로 일본 사람들은 잘 안 쓰는 게 많아요. 그래서 일단 이런 슈퍼를 가는 것을 저는 좀 좋아하고, 이게 자동차를 렌트를 해서 다니는 맛이기도 해요. 화면은 조금 불안정하게 찍혔을 겁니다. 보면 주로 이 사람들이 잘 먹는 메이커나 이쪽에서 인기 있는 게, 그렇다고 해서 이게 우리하고 잘 맞다거나 이게 무조건 괜찮은 거라고 말할 수는 없죠. 또 하지만 마트 모습은 일반적으로 우리 동네에 있는 마트랑 비슷하지 않나, 한국에. 그리고 이게 눈길이 가는 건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먹는 건지 무슨 이 사람들 보통 공양? 그런 식으로 한때 쓰는 건지, 색깔이나 모양은 아주 이쁘게 잘 뽑아놨더라고요. 그런데 399엔이면 4,000원 정도죠. 가격이 지금 입장에서는 비싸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요즘 유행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전엔 못 봤는데. 그리고 당고, 편의점에 항시 있는 당고인데 여기는 종류가 꽤 많습니다. 이렇게 콩도 묻혀놓은 것도 있고, 가격도 편의점보다는 한국 돈은 100원 정도가 싸요. 이런 것들. 그리고 빵 65원, 69원이죠. 600원, 900원이죠. 뭐 빵값 싸다는 얘기는 일본이 더 싸다, 맛있다 그런 얘기는 많이 들었기 때문에 별 색다를 건 없는데, 저걸 저희가 다 맛볼 수는 없으니까. 그리고 이런 젤리류. 그리고 이번에 와서 제일 많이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일본 물건들이 조금 정체된 느낌이에요. 예전에 왔을 때는 제가 그때는 촌스러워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다들 신기하고 한국엔 이런 거 없는데 와 이건 한국보다 세련됐다 뭐 그런 느낌이었는데, 요즘 왔을 때는 그때랑 비교했을 때 물건이 거의 달라진 게 없어요. 솔직히 뭐 편의점에 세븐일레븐 가면 스무디가 있거든요. 냉동 과일을 집 바로 기계에 넣어서 갈아주는 뭐 그 정도가 신기하다 뭐 그 정도지, 나머지 일상용품이나 공산품들 같은 경우 뭐 아 이거 신기하다, 뭐 이쁘다, 맛있다 뭐 그런 것들은 크게 느껴진 게 없었어요. 좀 정체된 느낌이랄까? 뭐 제가 너무 편협한 시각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느낀 건 그렇습니다. 근데 일본 여행을 처음이나 한 두 번 정도 가보신 분들은 재밌을 거예요. 이런 슈퍼 투어 같은 거는. 가격도 싸고 맛도 괜찮고. 그러니까 한국의 빵값이 늘 느끼지만 너무 비싸다는 거. 이게 한 집에서 너무 독과점을 해서 그런 건지, 하여간 고기값도 그랬습니다. 뭐 육류 같은 것도 비싼 것이 많고. 근데 이 사람들도 아직 옛날 소세지 이걸 먹더라고요.
이게 이 정도 매대를 차지하고 있는 거 보니까 아직까지 이 사람들이 이런 옛날 소시지를 항시 먹는구나, 그렇게 봐야겠죠. 여기는 관광지가 아닌 실제로 많이 팔리는 거 위주로 놔두는 슈퍼이기 때문에 뭐 일단 이렇게 매대 앞자리에 놔두고 있다 그러면 뭐 실제로 이 사람들이 많이 쓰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뭐 얘들 와규를 많이 하죠. 그러니까 소고기도 이렇게 꼭 지방이 들어간 게 고급으로 치니까. 그리고 얘들 스키야키라고 그러죠. 샤브샤브 같은 그런 종류의 고기도 많이 팔고, 저거는 지방이더라고요. 그 예전에 우리 어릴 때 고깃집 가면 고기 굽기 전에 불판 한번 닦는 용으로 그 기름덩이를 줬는데 저걸 아직도 이쪽에서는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슈퍼 지금도 잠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조금 변두리라서 그런 경향이 더 심한데 참 젊은 사람 없습니다. 일본도 거의 나이 드신 분들이에요. 그 허리도 거의 기역자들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이게 지금 아침 오픈런이라서 다른 것들은 준비가 안 된 것 같은데 도시락도 많고, 의외로 제가 느낀 일본 이번 여행을 느낀 거는 뭐 일단 둘째 날 이런 얘기하기 그런데 하여튼 얘들도 살기가 조금 예전보다 많이 팍팍해졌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도시락이 강화되어 있고, 도시락이 강화되어 있다는 거는 딱히 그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자, 도시락 구경은 이 정도로 하고 나머지 과일 한번 보시면 과일 가격 보고 이제 슈퍼를 나오게 됩니다. 과일이나 이런 다른 것들 뭐 아까도 언급했지만 뭐 이 시간에 원래 가는 건 좀 그런데 사실 나이대들이 많으셨어요. 이 동네에서는. 그리고 료칸에서도 잠깐 첫날 료칸 거기도 얘기했는데 거의 친절하신데 진짜 백발이 성성한 사장님, 그리고 아예 머리가 하얗게 세신 할머니, 그러니까 할머니도 사모님이죠. 할머니 그 두 분이서만 하고 계셨어요.
자, 이 과일은 역시 싸진 않았습니다. 근데 환율 생각하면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근데 다른 전반적인 가격에 비해서는 과일 가격은 좀 세다 그런 생각은 들었어요. 698원이면 7,000원 정도 작고, 사과 두 알 7,000원, 복숭아는 제가 복숭아를 좋아하지만 복숭아 원산지가 어딘지를 잘 모르겠어서 수박 하나 880원, 그리고 바나나 178원. 이렇게 보면 또 싸 보이긴 하네요. 그리고 예전보다 좋아진 점은 요즘은 계산대들이 대부분 동전 지폐를 자동으로 투입하면 거스름돈이 자동으로 계산돼서 나오기 때문에, 예전에 그 동전 종류를 잘 몰라갖고 되게 고생을 했었는데, 요즘은 편의점이고 어디고 그냥 갖다 밀어 넣으면 카드는 잘 안 되시는 거 아시죠? 근데 요즘은 올림픽 이후는 많이 카드 가맹점이 늘었다고는 해요. 그런데 아직까지 이런 쪽에서는 지폐를 선호하고, 사실 우리 여행자 입장에서 제일 환율을 싸게 잡으려면 환전을 해서 현찰로 계산하는 게 카드사의 환율보다는 훨씬 낫기 때문에 현찰을 쓰면 좋긴 합니다. 저 오른쪽 편에 보시면 무슨 큰 석상 하나 있잖아요. 이것도 인터넷에서 자주 보이는 이 동네 유명한 흉물이라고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지나가다, 근데 뭐 그렇게 압박감을 받을 정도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코나커피라고 제가 어제 올라가다가 전날에 가다가 밤이 돼서 그냥 지나쳤는데, 하와이안 코나커피 원두는 유명하니까 그거 전문점이라고 해서 제가 한번 가다가 들렀습니다. 내려서. 그리고 이런 일정을 짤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체크아웃 시간은 11시고 체크인 시간은 3시에서 4시 사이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에 하는 것이, 만약 차가 없다 그렇게 생각하면 정말 좀 그것도 꽤 기다림의 시간이에요. 제가 뭐 연박을 이틀 3일 한 호텔 잡아서 하면 그것도 좋은데, 저는 요새 하는 일 때문에 여러 군데를 경험해 보고 싶어서 매일매일 틀린 호텔로 옮기다 보니 이렇습니다. 여기 100% 하와이안 코나 커피가 있고 뭐 여러 종류가 있는데 가격이 괜찮았어요. 7,000원, 8,000원 내외. 자, 옛날처럼 150원이었으면 12,000원이었죠. 그런데 요즘은 뭐 써진 대로. 그리고 샐러드 같은 것, 여기가 거의 브런치 카페처럼 하는데 저 옆에 메뉴판 옆에 보이시죠? 그런 것들도 한 15,000원 내외에 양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한 개만 시켜서 3명이 먹어도 뭐 굳이 모자람을 못 느끼는, 그러니까 각자 그걸 하나씩 놓고 먹으면 꽤 많았습니다. 자, 그리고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먹방 유튜버는 아니기 때문에 먹는 과정은 생략입니다. 외관을 보면 지금 이날이 날씨가 엄청 더웠어요. 그래서 제가 이게 자꾸 렌트카를 강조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날씨에 걸어서 뭐 일본에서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해서 여행을 한다, 그리고 이런 외곽을 와본다, 이런 커피숍을 와본다, 이게 사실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물론 20대 정도면 괜찮은데 좀 나이가 있으면 그거 그렇게 사서 고생할 필요는 없죠. 여기 밤에도 꽤 운치가 있었어요. 밤에 지나갈 때 운치가 있었는데 한 번은 더 가보고는 싶어요. 커피 맛은 뭐 코나커피가 원래 신맛이 강하기 때문에 뭐 와 맛있다 그건 아니에요. 근데 꽤 괜찮았어요. 특히 뭐 다른 메뉴들이 괜찮았고, 이게 중간에 들린 돈키호테입니다. 그러니까 돈키호테가 여러 군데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관광객들 대상 돈키호테기보다는 그 동네 사람들을 위한 돈키호테인데, 놀라운 게 이게 한국에 너무 많았어요. 한국 뭐 신라면은 물론이고 불닭볶음면 의외로 없어요. 없고 뭐 막 여러 종류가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없고, 각종 뭐 한국 라면, 한국 식품들 그런 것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아이스크림 같은 것도 있죠. 돈키호테인데 보시면 물건은 비슷한데 그 후쿠오카 시내에 있는 그 돈키호테가 압도적으로 물건은 많습니다. 여기는 중국 거도 있더라고요. 중국 금방 해바라기 씨 같은 거 그런 것도 팔고, 좀 소소하지만 사람이 적어서 좋았어요, 여기서는. 그래서 뭐 여기도 당연히 뭐 면세는 되니까 이것도 한국 거죠. 그러니까 되게 많았어요, 한국 글자를 보는 게. 그리고 이게 둘째 날 호텔인데 약간의 해프닝 같은 게 뭐냐면 이 호텔이 세 군데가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한테는 제일 1번 호텔 주소가 안내가 되는데 여기를 찾아왔더니 우리 이름이 없어요. 그리고 여차저차 물어보니까 아, 이쪽 아니라고 다른 쪽으로 가라 그러는데 그 무려 한 1km가 넘게 떨어져 있었어요. 이게 차가 없었으면 되게 고생했을 겁니다. 근데 가격이 싸요. 15만 원이에요. 그 주차비는 따로 뭐 외곽 주차장에 하루 1,500엔에 내고 주차를 했었는데, 방은 일본 호텔답지 않게 저가형 일본 호텔답지 않게 컸어요. 크고 세탁기가 있는 게 좀 특이하죠. 세탁기, 그러니까 레지던스 스타일이에요. 제가 봤으니까 하나를 해서 돈을 벌어 가지고 두 채, 세 채 늘린 것 같은데, 근데 안내를 이런 식으로 하면 진짜 이게 캐리를 질질 끌고 갔다가 만약 아, 딴 데로 저쪽으로 옮기세요 했는데 그때부터 되게 막막했을 겁니다. 이 좋은 날씨에 고생을 많이 했을 거예요. 차를 타고도 좀 헤맸거든요. 이 시스템은 좀 그랬어요. 그리고 일회용품들도 잘 돼 있는 편이고, 가성비입니다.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3인 가격이에요. 2인 가격은 이보다 더 싸요. 한 3만원 정도 더 쌉니다. 15만원에 일본에서 이 정도 호텔 찾기는 힘들긴 합니다. 그리고 후쿠오카 시내긴 해요. 그렇다고 정시내는 아니에요. 주차 같은 게 좀 문제긴 한데 뭐 그런 게 문제가 될 것 같으면 하룻밤 50만원짜리 하면 주차장 다 돼 있는데 아깝죠. 지금 가는 길은 호텔에서 나와서 그러니까 제일 유명한 쇼핑몰이죠. 캐널시티 그쪽으로 가는데 거기가 예전만 못하단 얘기를 하던데 예전만 못했어요. 매장도 살만한 건 많이 없어지고, 그리고 여전히 산만했고, 그리고 그 주변에 주차장이 많았는데 괜히 지하철 타고 가가지고 고생만 하고, 아, 정말 더웠어요. 두 정거장 정도 거리인데 더운데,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제일 신경 써야 될 게 어느 특히 쇼핑몰 간다, 어디 관광지를 간다, 아, 그까지 걸어가지, 걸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그게 문제가 뭐냐면 거기서 힘이 빠져요. 그 안에서 돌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체력 안배를 항시 하시고 이런 여행을 가실 때는 목적지까지 갈 때는 어느 정도 체력을 항시 아끼는 방법으로 이용해서 이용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차비가 아까워서 이렇게 지하철 차를 놔두고 갔는데 막상 올 때 너무 힘들어서 택시를 탔더니 주차비보다 훨씬 더 많이 나왔어요. 그때 한 1,700엔인가? 주차비가 하루 1,200엔인데 1,700엔을 주고 주차를 했더니 좀 억울하죠. 지하철비도 또 따로 많이 들었고요. 지하철도 되게 비쌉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라멘, 그러니까 캐널시티 5층인가? 5층에 라멘 골목이라고 하나 만들어 놓은 식당이에요. 각 전국의 라멘을 모아놓은, 이게 어느 공항에 이렇게 해놓은 걸 봤었는데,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캐널시티는 딴 분도 많이 찍었고, 사실 제가 봤을 땐 찍을 만한 것도 없었어요. 그리고 느낌이 두 번째 와본 느낌이라고는 옷이나 그런 것들이 살만한 것들이 너무 많이 빠져 있다. 그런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요즘은 다른 쪽이 뜬다고 얘기를 하던데, 굳이 내가 살 게 <laughs> 많지를 않았기 때문에 그런 데까지 찾아가는 것도 피곤하다. 라면 한 그릇 먹고 가자. 그렇게 해서 라면을 왔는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일본은 라면도 마찬가지지만 뭐든 짜와요. 짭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좀 웨이팅이 있는 데는 있고 없는 데는 아예 없고, 그런 부침이 심해서 잘 모르니까 제일 중간 데는 중간 정도 줄이 있는 라면집에서 먹었는데, 그냥 라면 먹고 왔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네요. 오늘 이틀째 이걸로 일정이 끝났어요. 그리고 아마 이게 얘들 도대체 뭐 하려고 갔나 그런 의구심을 가지겠지만, 일단 우리 같이 간 사람들은 불만이 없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3일째는 다음번에 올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건강하시고요.